세계적인 슈퍼스타 월드 클래스 손흥민이 미국 LA 경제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미국의 3대 스포츠 야구, 농구, 미식축구보다 비싸진 축구 경기 티켓, 전 세계에서 날아드는 손흥민을 보러 온 팬들, 미국에서 축구는 3류 스포츠이며 경제 효과가 없다고 평생을 믿고 산 스포츠 기자의 인생의 신념이 뒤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자는 손흥민의 LA의 이적과 활약으로 인생이 송두리째 뒤바뀌었습니다. 단순한 축구나 한국 슈퍼스타 이야기가 아닌 한국의 손흥민이 만들어낸 감동 실화. 대한민국의 손흥민은 도대체 어떻게 미국의 경제까지 뒤흔든 것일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대한민국의 충격적인 비밀을 알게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충격적인 이야기 공개합니다. 제 이름은 마리안 벨러예요. 저는 53살이고 시카고에서 살고 있었어요. 20년 넘게 스포츠 기자로 일해왔었어요. 기사도 쓰고 TV에서 이야기하고 스포츠 비즈니스의 돈과 숫자에 대해 말하곤 했었죠. 저는 늘 어떤 스포츠가 미국에서 진짜 중요했는지 잘 알고 있다고 믿고 있었어요. 저에게는 아주 분명했었어요. 야구, 농구, 미식축구. 이 세 가지가 바로 미국 스포츠의 심장이었고 전통이었고 돈과 권력이었어요. 축구. 축구는 아무것도 아니었죠. 저는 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었어요. 축구는 그냥 어린아이들이나 하는 놀이야. 주말에 뛰어다니는 청소년들을 위한 거지. 미국에서는 아이들이 어릴 때 잠깐 축구를 하다가 결국엔 진짜 스포츠로 옮겨간다고 생각했었어요. 저는 친구들에게 자주 이렇게 말했었어요. 축구는 가짜 스포츠야. 너무 연기하고 너무 넘어지고 뒹구는 게 심하잖아. 사람들은 웃었고 저도 같이 웃고 있었죠. 저는 자신 있었고 제가 옳다고 믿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믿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한국은 여기 미국과는 너무 멀어서 아무 영향도 줄 수 없다고 생각했었어요. 한국은 자꾸 멀리 떨어져 있고 미국 스포츠 세계에 배울 게 전혀 없다고 생각했었죠. 저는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었어요. 한국 선수 하나가 뉴욕이나 LA, 시카고에서 뭘 바꿀 수 있겠어? 아무것도 아니지. 저는 제 오랜 경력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었어요. 슈퍼볼, NBA 파이널, 월드 시리즈까지 다 보았었어요. 스타들이 떠오르고 사라지는 것도 다 지켜봤었어요. 그래서 저는 스포츠를 누구보다 잘 이해한다고 믿고 있었죠. 그만큼 제 안에는 강한 편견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저는 축구를 무시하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을 무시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와 다르게 말하는 사람도 무시하고 있었죠. 젊은 기자들이 미국에서 축구가 성장하고 있다고 말하면 저는 손을 내저으며 이렇게 말했었어요. 절대 크게 되지 않아. 그냥 꿈일 뿐이야. 해외 팬들이 한국 선수들을 칭찬하면 저는 웃으면서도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었죠. 다들 과장하고 있네. 저는 눈이 멀어 있었어요. 저는 거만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런 줄조차 모르고 있었죠. 돌이켜보면 인생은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않았을 때 벽을 깨뜨리곤 했었어요. 진실은 뜻밖의 모습으로 문을 두드리곤 했었죠. 저에게 그 진실은 단 하나의 이름으로 다가왔었어요. 손흥민. 그때 2025년 8월 초였어요. 저는 그의 이름을 겨우 들어본 정도였었죠. 영국에서 뛴 적이 있다는 것도 어렴풋이 알고 있었고 프리미어리그에서 큰 상을 받은 적도 있다는 건 들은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저한테는 영국도 한국도 똑같이 멀리 있는 나라였고 여기 미국에 무슨 차이를 만들 수 있겠냐고 생각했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손흥민 선수가 LA의 한 팀으로 온다고 처음 말했을 때 저는 어깨를 으쓱했었어요. 그래서 뭐? LA에 축구 선수가 온다고? 누가 신경 쓰겠어? 여긴 여전히 야구의 나라야. 여긴 여전히 농구의 나라야. 그가 미국을 흔들 수는 없어. 그게 제 생각이었고 제 벽이었고 제 이야기의 시작이었어요. 저는 그때 몰랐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놀라움 바로 앞에 서 있었다는 걸요. 제 자존심을 무너뜨리고 제 편견을 깨뜨리고 한국을 바라보는 눈을 완전히 바꿀 사건이 다가오고 있었던 거예요. 곧 저는 제 두 눈으로 보게 되었어요. 이건 단순한 축구가 아니었어요. 이건 훨씬 더 큰 것이었어요. 이건 기적이었어요. 2025년 8월 둘째 주였어요. 시카고의 공기는 무겁고 뜨거웠었는데 그날 아침 저에게 들어온 소식은 그보다 훨씬 더 무겁게 느껴졌었죠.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오래된 친구이자 프로듀서였던 앤드류 톰슨이었죠. 그의 목소리에는 흥분이 가득 차 있었어요. 마치 금이라도 발견한 사람처럼 들렸었어요. 마리안, 믿을 수 없을 거야. 뉴욕의 호텔 값이 하룻밤 사이에 2배가 됐어. 이유가 뭔지 알아? 바로 손흥민이야. 저는 얼굴을 찌푸렸어요. 잘못 들은 줄 알았었죠. 뭐라고 했어, 손흥민이라고? 그 한국 축구선수 말이야? 그래. 그가 외쳤어요. 그가 자기 팀이랑 뉴욕에 온대. 사람들이 사방에서 몰려들고 있어. 완전 난리야. 저는 짧고 날카롭게 웃었었어요. 앤드류, 농담하지 마. 이건 슈퍼볼도 아니고 NBA 파이널도 아니잖아. 한국인 축구선수 하나가 뉴욕을 흔들 수는 없어. 하지만 앤드류는 웃지 않았어. 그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600달러라고? 축구 때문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었죠. 저는 스스로를 진정시키려고 했었어요. 아마 잠깐일 거야. 그냥 유행 같은 거겠지. 미국 사람들은 새로운 걸 잠깐 좋아하다가 금방 잊어버리잖아. 하지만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호기심이 자라나고 있었어요. 정말 한 사람이 이런 일을 만들 수 있을까? 정말 한국에서 온 한 사람이 뉴욕의 경제를 흔들 수 있을까? 그날 오후 저는 노트북을 열었었어요. 뉴저지 경기장 근처 호텔 사이트를 확인했었죠.
앤드류 말이 사실이었어요. 평소 $200 하던 방이 $600였고 어떤 호텔은 이미 매진이었어요. 그리고 항공편도 확인했었어요. 시카고, 보스턴, 워싱턴에서 뉴욕으로 가는 비행편이 추가로 생겼더라고요. SNS에서는 멕시코와 캐나다 팬들도 온다는 소식이 올라오고 있었어요. 심지어 브라질 팬들까지 오겠다는 글도 있었죠. 제 배 속이 뻐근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흥분이 아니었어요. 이건 움직임이었고 이건 이동이었어요. 그럼에도 제 자존심은 버티고 있었죠. 겨우 한 경기일 뿐이야. 오래 못 가. 주말 지나면 미국 사람들은 다시 야구랑 농구로 돌아갈 거야. 하지만 제 마음 한쪽에서 작은 목소리가 속삭이고 있었어요. 만약 내가 틀렸다면? 만약 더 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라면? 이틀 뒤 저는 직접 뉴욕으로 가기로 했었어요. 도착했을 때 도시는 달라져 있었어요. 경기가 열리기까지 며칠이 남았는데도 경기장 주변은 이미 북적이고 있었죠. 노점상들은 손흥민 얼굴이 그려진 머플러를 팔고 있었어요. 타임스퀘어 전광판에는 그의 얼굴이 할리우드 배우들 옆에 걸려 있었어요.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건 사람들이 어디서든 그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카페에서도 택시 안에서도 호텔 로비에서도요. 영어, 스페인어, 심지어 한국어까지 들렸었어요. 다른 언어였지만 반복되는 이름은 같았었죠. 손, 손, 손. 저녁에 저는 앤드류와 마주 앉아 있었어요. 그는 몸을 앞으로 숙이며 마치 비밀을 공유하듯 속삭였었어요. 마리안, 이건 역사야. 이건 스포츠가 아니야. 이건 문화야. 저는 고개를 저었었어요. 제 벽은 여전히 단단했었죠. 아니야, 앤드류. 한국인 한 명이 미국 스포츠를 바꿀 수는 없어. 문화를 바꿀 수는 없어. 하지만 그 말을 하면서도 저는 제 자신조차 확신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증거는 이미 너무 많았거든요. 호텔, 비행기, 식당, 광고판, 그리고 사람들의 대화까지 전부 다 그 한 사람 때문이었죠. 그날 밤 저는 방으로 돌아와 잠을 이루지 못했었어요. 어두운 방 안에서 노트북 불빛만이 빛나고 있었어요. 저는 더 많은 소식을 찾아봤죠. 런던에서 오는 팬들, 독일에서 이미 도착한 팬들, 서울에서 14시간 비행기를 타고 온 가족까지 있었어요. 저는 숫자, 사진, 영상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제가 평생 믿어왔던 야구, 농구, 미식축구의 세계가 갑자기 작아 보이고 있었어요. 제 자존심의 벽은 서서히 금이 가고 있었죠. 그리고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이런 말을 속삭였었어요.
어쩌면 진짜 어쩌면 내가 틀렸을지도 몰라. 드디어 경기 날이 되었을 때 저는 아침 일찍 눈을 떴었어요. 뉴욕의 공기는 무언가 큰일이 일어날 것 같은 에너지로 무겁게 느껴지고 있었죠. 저는 택시를 타고 뉴저지에 있는 경기장으로 향했었어요. 멀리서부터 이미 군중이 보이고 있었어요. 도로는 꽉 막혀 있었어요. 차들은 앞뒤로 바짝 붙어서 아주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죠. 저는 번호판을 보다가 깜짝 놀랐었어요. 뉴욕, 뉴저지뿐만 아니라 펜실베이니아, 오하이오, 심지어 텍사스 번호판까지 보였었어요. 제 택시기사도 고개를 저으며 웃고 있었죠. 이게 다 축구 때문이라니? 이런 건 처음 봤어. 경기장 가까이 다가가자 팬들의 줄이 보였었어요. 처음에는 몇백 명쯤 되는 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었죠. 끝도 없이 이어지는 인파였어요. 마치 사람들로 이루어진 강물이 경기장을 빙 둘러 흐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사람들은 국기, 현수막, 손팻말을 들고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얼굴에 페인트를 칠하고 있었어요. 또 다른 사람들은 7번가 SON이 적힌 유니폼을 입고 있었죠. 저는 택시에서 내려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어요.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일 수 없었죠. 저는 슈퍼볼에도 갔었고 NBA 파이널도 경험했었어요. 하지만 이건 달랐어요. 제가 한때 아무것도 아닌 스포츠라고 불렀던 축구였는데 분위기는 제가 본 어떤 경기보다도 더 거대했었어요. 표 사는 창구 쪽으로 걸어갔을 때 창구 위에는 커다란 빨간 글씨가 걸려 있었어요. 매진. 제 눈이 크게 뜨였어요. 근처에는 암표상들이 속삭이고 있었어요. 한 장에 800달러야. 좋은 자리면 1500달러. 어떤 남자는 자랑스럽게 말했었어요. 어제 두 장을 3000달러에 팔았지. 저는 고개를 저으며 믿기 힘들었어요. 축구표가 3000달러라니. 저는 팬샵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었어요. 그런데 안으로 들어가 보지도 못했죠. 가게 앞줄이 거의 50m는 되어 보였거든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줄을 서서 손흥민 선수의 유니폼, 머플러, 모자를 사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여러 나라 억양의 목소리들이 들려왔었어요. 영국 억양이 강한 한 청년이 자랑스럽게 말했었죠. 난 런던에서 왔어. 손은 토트넘의 전설이야. 이 경기를 놓칠 수 없었지. 중년의 한 여성은 독일어로 말했어요. 난 그가 분데스리가에 있을 때부터 따라왔어. 그때부터 이미 유명했었지. 그 옆에서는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한국어까지 들려왔어요. 마치 합창처럼 뒤섞이고 있었죠. 저는 어지러웠어요. 제 머릿속에는 같은 말만 계속 맴돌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축구가 아니야. 이건 더 큰 거야. 이건 문화야. 이건 기적이야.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자 에너지는 더 강해지고 있었어요.
경기 시작 2시간 전부터 이미 사람들이 손, 손, 손을 외치고 있었죠. 여러 나라의 국기들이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어요. 멕시코 팬들 옆에는 한국 팬들이, 또 그 옆에는 미국 팬들과 독일 팬들이 서 있었어요. 모두가 단 한 사람으로 하나가 되고 있었죠. 저는 자리에 앉아 무릎 위에 노트를 올려놓고 있었지만 거의 글을 쓰지 못했었어요. 그저 눈앞에서 벌어지는 광경을 보느라 바빴죠. 제 가슴은 조여오고 있었어요. 20년 동안 저는 축구가 미국에서는 절대 중요해질 수 없다고 써왔었어요. 하지만 지금 저는 한국에서 온 한 명의 선수를 위해 불타오르는 경기장 한가운데 앉아 있었죠. 마침내 손흥민 선수가 몸풀기 위해 경기장에 들어섰을 때 관중석은 폭발하듯 환호했었어요. 그 소리는 천둥 같았어요. 사람들은 뛰고 소리치고 팔을 흔들었죠. 아이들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어른들은 낯선 이와 포옹하고 있었어요. 단순한 흥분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더 깊은 감정이었고 모두가 역사의 한순간을 함께하는 듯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제 오래된 벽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요. 이건 어린아이들의 놀이가 아니었어요. 이건 뒹구는 연기가 아니었어요. 이건 진짜였어요. 저는 제 입에서 나오기를 두려워하면서도 이렇게 속삭였었어요. 어쩌면 이 한국 선수는 기적일지도 몰라. 그리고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알 수 있었어요. 이제 저는 축구를 예전처럼 볼 수 없게 되었다는 걸요. 큰 경기를 하루 앞두고 저는 뉴욕의 플러싱 한인타운을 찾아갔었어요. 예전에도 몇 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거리가 한적했고 식당들도 손님이 반쯤만 차 있었고 사람들은 그저 일상적인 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그날은 전혀 달랐었어요. 거리는 마치 축제 같았어요. 가게 창문마다 빨강, 파랑, 하얀색 한국 국기가 걸려 있었고 식당들에는 커다란 현수막이 붙어 있었어요. 손흥민 스페셜 메뉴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심지어 대한민국 파이팅 같은 글귀도 보였었죠. 저는 사람들이 안에서 환호하는 소리가 들려 나도 모르게 한 식당 앞에 멈춰섰어요. 경기가 시작도 안 했는데 안에서는 이미 박수와 웃음, 함성이 가득 차 있었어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자리가 꽉 차 있었죠. 가족들, 학생들, 관광객들까지 모두 손흥민 선수의 유니폼을 입고 있었어요. 계산대 위에 걸린 TV에서는 그의 잉글랜드와 독일 시절 하이라이트 골 장면이 계속 나오고 있었죠. 주인인 데이비드 박이라는 남자가 제 손에 들린 노트를 보고는 제가 기자라는 걸 눈치챘어요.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그는 자랑스럽게 웃으면서 말했었죠. 손흥민 선수가 여기 모든 걸 바꿨어요. 전에는 주말마다 거리가 조용했죠. 식당 문 닫아야 하나 걱정할 때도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손 선수 경기 날이면 항상 만석이에요. 가게 밖에도 줄이 늘어서 있고 매출은 5배가 됐습니다.
그는 벽에 붙은 예약 명단을 가리켰어요. 보세요. 사람들이 여기 앉아서 경기를 보려고 3주 전부터 예약해요. 절반은 한국 사람도 아니에요. 미국인, 멕시코인, 유럽인들이 와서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손흥민을 응원합니다. 제가 주변을 둘러보니 정말 그랬어요. 미국 청소년 몇 명이 매운 국수를 나눠 먹으며 함께 손을 외치고 있었고 멕시코인 아버지와 아들은 처음으로 한국식 바비큐를 맛보고 있었어요. 독일인 부부는 잔을 들며 손을 위하여 라고 말했었죠. 가게 안은 고기 굽는 냄새, 마늘향, 고추장 냄새로 가득 차 있었어요. 웃음소리와 응원소리가 귓가를 가득 채우고 있었죠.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히 축구가 아니었어요. 이건 바로 한국 문화가 미국 삶 속으로 스며드는 순간이었어요. 다음 날 경기장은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킥오프 몇 시간 전부터 몰려오기 시작했죠. 볼에 한국 국기를 그리고 손흥민 선수 이름이 적힌 현수막을 들고 제가 알아듣지 못하는 노래들을 부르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 열정은 금세 전염되고 있었어요. 손흥민 선수가 교체 선수로 그라운드에 들어왔을 때 관중석 전체가 일어나 환호했었어요. 귀가 먹먹할 정도의 함성이 터져나왔죠. 저는 그저 보고만 있었는데도 가슴이 뛰고 있었어요. 몇 분 지나지 않아 그는 완벽한 어시스트를 했고 나중에는 박스 밖에서 공을 차올렸는데 그게 곡선을 그리며 골망을 흔들었어요. 경기장은 폭발했었어요. 사람들은 소리 지르고 뛰고 서로 껴안고 있었죠. 낯선 이들 눈에서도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나라가 달라도 언어가 달라도 모두가 하나의 이름을 외치고 있었어요. 손, 손, 손. 저는 자리에 얼어붙은 듯 앉아 있었어요. 노트는 무릎 위에 있었지만 아무 글자도 쓰지 못했죠. 몸이 떨리고 있었어요. 20년 동안 저는 축구가 미국에서 절대 중요해질 수 없다고 써왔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저는 진실을 똑똑히 느끼고 있었어요. 축구는 중요했었어요. 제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크게요. 그날 밤 뉴스는 온통 그의 이야기였어요. ESPN은 그를 미국 축구의 새로운 얼굴이라고 불렀고 CNN은 손흥민의 영향은 스포츠를 넘어 문화다라고 전했었어요. 뉴욕 지역 신문은 오늘 밤 이 도시는 손의 것이다 라고 썼었죠. 저는 노트북을 덮으며 스스로에게 속삭였어요. 이건 단순한 축구가 아니야. 이건 더 큰 거야. 이건 기적이야. 그리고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제가 한 번도 느껴본 적 없었던 감정이 싹트고 있었어요. 바로 한국에 대한 존경심이었어요. 뉴욕에서 경기가 끝난 지 일주일 뒤 저는 상황이 잠잠해질 줄 알았었어요.
아마 열기가 식고 미국인들은 다시 야구나 농구로 돌아갈 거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그 대신 훨씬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었어요. 제 눈앞에 화면에는 이런 제목이 떠 있었어요. 손흥민 양키 스타디움에서 시구자로 나서다. 저는 두 번이나 눈을 깜빡였어요. 잘못 본 줄 알았었죠. 축구선수가 양키 스타디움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양키스는 그저 평범한 팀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전통이었고 역사였고 미국에서 가장 오래되고 자부심 강한 구단 중 하나였죠. 시구는 아주 특별한 의식이었어요. 보통 대통령이나 전쟁 영웅, 할리우드 스타 아니면 야구의 전설에게만 주어지는 자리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한국 축구 선수를 선택했었어요. 저는 거의 웃음이 나올 뻔했어요. 이건 그냥 홍보일 거야. 한국 팬들에게 표를 팔려고 그러는 거겠지. 제 자존심은 제 생각을 지키려고 했었고 제 오래된 믿음은 여전히 저항하고 있었죠. 그래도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겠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양키 스타디움으로 향했었죠. 야구장에 들어섰을 때 저는 익숙한 팝콘과 핫도그 냄새를 맡을 수 있었어요. 푸른 잔디는 조명 아래 완벽하게 빛나고 있었죠. 팬들은 어디서나 곤색 양키스 모자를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 눈을 놀라게 한 건 야구장 안에 손흥민 유니폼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곳곳에 보였다는 거였어요. 시구 시간이 다가왔을 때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경기장에 울려 퍼졌어요. 신사 숙녀 여러분, 이제 손흥민 선수를 환영해 주십시오. 관중석은 함성으로 폭발했었어요. 그 소리는 천둥처럼 경기장 전체를 울리고 있었죠. 저는 둘러보았어요. 사람들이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환호하고 있었어요. 어떤 이들은 한국 국기를 흔들고 있었고 어떤 이들은 그의 이름을 외치고 있었어요. 손, 손, 손. 손흥민 선수가 마운드로 걸어 나왔을 때 그는 차분하고 겸손해 보였었어요. 그는 살짝 허리를 숙여 관중들에게 인사했었죠. 그 단순한 인사가 제 마음을 예상치 못하게 울렸었어요. 그건 존중이었고 문화였어요. 포수가 몸을 낮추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손흥민은 팔을 들어 올리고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 공을 던졌죠. 그 공은 날카로운 소리를 내며 글러브 안으로 정확히 들어갔었어요. 또다시 경기장은 폭발했죠. 팬들은 마치 홈런을 본 것처럼 환호했었어요. 제 옆에 앉아있던 노인이 믿기 힘들다는 듯 중얼거렸어요. 이건 역사야. 우리 도시는 그를 받아들였어. 이건 야구를 넘어선 일이야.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은 채 앉아 있었어요. 가슴이 쿵쾅거리고 있었죠. 20년 동안 저는 축구가 미국에서는 절대 중요해질 수 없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왔었어요.
20년 동안 한국은 우리 스포츠 세계를 바꿀 만큼 크지 않다고 믿었었죠. 그런데 지금 저는 양키 스타디움 안에서 전설들에게만 허락되던 자리를 한국 축구 선수가 차지하는 장면을 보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제 안의 벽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날 밤 호텔방으로 돌아온 저는 멈출 수 없이 계속 생각했었어요. 그의 인사, 그의 투구, 글러브에 꽂히던 소리, 그리고 관중들의 함성. 그 모든 장면이 제 머릿속에서 반복되고 있었죠. 그리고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이런 말을 속삭였었어요. 어쩌면 한국은 작은 나라가 아닐지도 몰라. 어쩌면 한국은 힘이 있을지도 몰라. 어쩌면 손흥민은 기적일지도 몰라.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히 스포츠가 아니었어요. 이건 변화였어요. 바다를 건너온 문화였고 제가 인정하지 않으려 했던 존중이었지만 이제는 부정할 수 없는 존중이었죠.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자존심은 산산조각이 났지만 제 마음은 묘하게 가벼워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서 알 수 있었어요. 저 역시 변하고 있다는 걸요. 손흥민 선수가 미국에 온 지 몇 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나라 전체가 달라진 것처럼 느껴졌었어요. 뉴욕이든 로스앤젤레스든 아니면 시카고든 제가 어디를 가도 그의 이름을 들을 수 있었어요. 카페에서는 TV로 그의 하이라이트가 나오고 있었고 공원에서는 아이들이 그의 유니폼을 입고 있었죠. 심지어 제 이웃조차 저에게 이렇게 물었었어요. 손 선수 지난 경기 봤어? 저는 도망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제는 도망치고 싶지도 않았었어요. 어느 저녁 글을 오래 쓰고 난 뒤 저는 타임스퀘어 근처를 걸었었어요. 광고판의 불빛은 늘 그랬듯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죠. 그런데 영화 의류 광고 사이에서 손흥민 선수의 얼굴이 보였어요. 환한 미소와 함께 이렇게 적혀 있었죠. 기적을 믿어라. 저는 걸음을 멈췄었어요. 타임스퀘어 광고판 위에 한국인 축구 선수라니. 2년 전 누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면 저는 비웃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제 눈으로 그 장면을 보고 있으니 온몸에 소름이 돋고 있었어요. 며칠 뒤 저는 다시 경기장으로 향했었어요. 이번에는 의심하는 사람이 아니라 믿는 사람으로 갔었죠. 경기장 밖에는 지난번보다 더 많은 인파가 몰려 있었어요. 팬들은 북을 치고 국기를 흔들고 커다란 현수막을 들고 있었죠. 공기는 노래와 구호로 가득 차 있었어요. 손, 손, 손. 저는 텍사스에서 온 가족도 보았고, 브라질에서 온 부부도 보았고, 독일에서 온 학생들도 보았어요. 모두가 달랐지만 단 한 사람을 위해 하나가 되어 있었죠. 경기장 안에서 저는 노트를 무릎에 올려놓고 있었지만 또다시 거의 쓰지를 못했었어요. 그저 사람들을 바라보는데 바빴죠.
그들의 얼굴은 기쁨과 희망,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손흥민 선수가 그라운드에 들어섰을 때 경기장은 거대한 소리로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이 왔었어요. 손흥민 선수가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골대에서 약 25m 떨어진 거리였죠. 관중석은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제 심장 박동 소리까지 들릴 정도였죠. 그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달려가 공을 찼어요. 공은 완벽한 곡선을 그리며 수비벽을 넘어 골키퍼 손끝을 지나 골대 구석에 꽂혔었어요. 경기장은 폭발했었어요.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고 뛰고 모르는 사람과 껴안고 있었죠. 저도 어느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박수를 치며 소리 지르고 있었어요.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그건 단순한 골이 아니었어요. 그건 예술이었고 아름다움이었고 기적이었어요. 경기 후 저는 천천히 호텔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길 위에서 한 소녀가 작은 손팻말을 들고 있는 게 보였죠. 그 손팻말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고마워요, 손. 당신 덕분에 제가 꿈을 꿉니다. 저는 발걸음을 멈추고 물었었어요. 혹시 직접 만나본 적 있어요? 그 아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하지만 저는 늘 경기를 봐요. 그 덕분에 축구를 좋아하게 됐고 한국어도 배우고 싶어졌어요. 언젠가는 한국에 꼭 가보고 싶어요. 그 말은 파도처럼 제 마음을 덮쳤었어요. 눈가가 뜨거워지는 걸 느꼈죠. 그제야 저는 이해했었어요. 손흥민 선수가 예전에 했던 말을요. 누군가 나 때문에 꿈을 꾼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이게 바로 기적이었어요. 단순한 골이나 돈 때문이 아니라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꿈을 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노트북을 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숫자만 적는 기사를 쓰지 않았었어요. 티켓 수나 호텔 가격을 세는 글이 아니었어요. 대신 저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글을 쓰고 있었어요. 제가 붙인 칼럼 제목은 그가 도시를 구했다 였어요. 저는 제 편견을 고백했었어요. 한때 제가 축구를 무시했던 것, 한국을 하찮게 여겼던 것, 얼마나 잘못 생각했었는지 솔직히 썼어요. 그리고 한 사람이 어떻게 저를 바꿨는지, 어떻게 제 마음을 흔들었는지를 썼었죠. 기사가 나간 뒤 반응은 엄청났었어요. 독자들은 이런 메시지를 보내왔죠. 한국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보는 손흥민을 당신도 그렇게 봐주셔서 고마워요. 저는 한국인이라는 게 자랑스러워요. 저는 그 글들을 읽으면서 새로운 자부심을 느꼈어요. 제 자신에 대한 자부심이 아니라 역사적인 순간에 함께할 수 있었다는 자부심이었죠. 이제 돌이켜보면 저는 웃음이 나와요. 저는 예전에 축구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이렇게 말하죠. 축구는 기적이에요. 한국은 기적이에요. 그리고 손흥민은 제 세상을 바꾼 사람이에요.
저는 한 명의 선수가 도시를, 문화를, 심지어 제 마음까지 바꿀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었어요. 하지만 그는 그렇게 했죠. 이건 단순한 축구가 아니었어요. 이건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었어요. 이건 기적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기적을 직접 목격할 수 있었던 행운을 가졌었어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 주에는 더욱 가슴 뭉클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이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보내주세요. 사연이 채택되는 분들께는 저희가 감사의 마음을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